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변에 코로나로 인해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상당히 어렵고 또 힘든 상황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시죠? 반갑습니다. 오늘 치매와 과잉 성행동에 대해서 그리고 또 중요한 대처법에 대해서 강의할 성교육 강사 최인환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보시는 화면에서처럼 오른쪽 보면 얄타 회담이라고 하는 거 아시죠? 맞습니다. 스탈린, 루즈벨트, 그리고 윈스턴 처칠이 이루어졌던 얄타 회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 또 한 분이 또 계시는데 이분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바로 유명한 세계적인 지도자들이라는 거 하고 특히 머리를 많이 쓰셨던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분은 누구일까요? 영화 속의 한 장면인데요. 이분은 바로 유명한 영화배우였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한때를 보였던 분이시죠. 정말로 행복해 보이지 않으세요? 그렇습니다. 이분은 바로 미 합중국 대통령이었던 레이건 대통령이었습니다. 이분도 역시 행복한 때는 있었겠지만 이분도 역시 치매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하고 넘어지고 다치고 또 여러 가지 생활 상처로 인해서 이렇게 정말 꾀죄죄한 모습이나 초췌한 모습으로 마지막을 보여주셨던 미 합중국 대통령 레이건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원인은 바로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치매 알츠하이머이지요. 자, 그래서 치매는, 치매라고 하는 병은 바로 슬픈 병이라고 합니다. 즉, 내가 나일 수 있는 이유는 기억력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과거의 아름답던 추억, 그리고 생각하고 싶었던 그러한 소중한 기억들을 잊기 때문에 본인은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하지만 치매가 슬픈 이유는 뭐냐면 자신을, 특히 기억을 잃어버리긴 병이기 때문에 그런다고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치매의 시작은 바로 기억력 장애인인 건망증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건망증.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계신 건망증하고 치매의 차이는 과연 무엇일까요? 건망증은 스트레스나 노화로 인한 생리적인 현상인 거에 비해서 치매는 알츠하이머병이나 혈관성 치매 등의 일종의 뇌혈관 질환입니다.
건망증은 내가 기억력이 떨어져 있구나라고 하는 걸 스스로 인식한다는 거에 비하면 치매는 바로 기억력 감퇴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거에 있겠죠. 즉, 점심을 드셨는데 점심을 내가 무엇, 무엇, 무엇을 드셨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점심을 드셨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시다면은 건망증이지만 점심 자체를 내가 무엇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점심이 무엇인지를 갖다가 잃어버렸다면 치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망증은 어떠한 힌트를 주면은 바로 기억해 내시지만 힌트를 줘도 또 아예 기억하지 못하는 게 치매이고요. 또 건망증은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가 반면에 치매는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고 누군가가 꼭 보살펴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게 바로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치매는 본인은 천국이세요. 왜? 자기 자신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지만 남아있는 치매 가족은 무엇입니까? 바로 지옥이세요. 이 치매 가족들은 주변에서 보시면 여러 가지 고통과 뭐 가족끼리 의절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안 좋은 현상이 주변에 가끔 보이기도 하십니다. 치매 환자에 있어서 나타나는 것은 첫 번째 성격 변화이고요. 성격이 강해진다든지 충돌 조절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뭘 집어 던진다든지 뭐 머리채를 잡아다닌다든지 그래서 평상시에 전혀 생각할 수 없었던 이러한 행동이 나타나는 성격 변화가 나타날 수 있고, 또 반면에 슬프거나 기분이 처진 것처럼, 즉 사람이 가더라도 멍하니 쳐다보고 있고 아무런 말씀도 안 하시는 이런 우울증이 또 나타날 수 있고요. 또 반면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목적 없이 자꾸 다니시는 이러한 초조 현상도 일어납니다. 또 실제로는 전혀 소리나 사물, 특히 사물을 보거나 들음에 문제가 될 수 있는 환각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또는 자신의 물건을 다른 사람이 훔쳐갔다고 주장들 많이 하시죠. 특히 여성 어르신들이 많이 하시는 고춧가루 훔쳐갔다고 하시는 이러한 망상. 그리고 내가 살아감에 있어서 오늘이 무엇인지 지남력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하시, 지남력이라도 얘기하지만 주변에 대해서 흥미와 의욕을 상실하는 무감동이나 무관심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즉 치매는 주변 사람을 너무 힘들게 한다는 게 문제이고요. 자, 도표에서 보시는, 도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보면은 육십오 세 이상의 치매 환자 수 전망과 그 다음에 사회적 비용에 대한 그래프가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장수국가로 가고 있고요. 또 노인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이고요. 팔십 세 이상의 두 명이 한 명이 치매로 갈 수 있다라는 게 나타나 있고, 또 십오 분마다 한 명씩은 치매로 진단을 받고 있다 그럽니다.
치매 환자 일 인당 돌봄 시간은 약 여섯에서 아홉 시간 걸리지만 사회적인 또 비용 부담은 일 년에 경증도 치매였을 경우에 약 이천백만 원의 부담이 들고 중증도가 넘어가면 삼천만 원이 넘게 사회적 비용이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걸 봤었을 때 이제 누구도 치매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는 시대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르신들, 어르신들이 가장 노후에 가장 걱정되는 질병이 뭔가 봤더니 암도 아닙니다. 치매입니다. 치매가 무려 삼십사 점 구 퍼센트의 이러한 걱정되는 질병이라는 프로테지를 갖고 있고요. 도표에 보시다시피 판단력이나 기억력, 언어 능력, 뭐 계산 능력 등의 여러 가지 일상생활을 하기 힘든 이러한 증상 등이 유발되고 있습니다. 어르신, 암보다 무섭고 가장 두려운 질병은 무엇이라고요? 맞습니다. 치매입니다. 그런데 치매는 일종의 여러 가지 약 구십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되는 일종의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즉 고혈압, 당뇨와 같은 일상생활에 나타날 수 있는 대사증후군과 비슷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 몸이 건강하고 근력도 갖고 계시고 정말 튼튼한 몸이시라 그런다면 이러한 치매도 유전, 특이한 유전적인 소질 외에는 나에게 잘 올 수도 없고 또 예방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걸 강-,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걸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요. 치매에는 이러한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세포 자살형. 즉 치매는 육십 세가 넘어간다면 일 년에 약 이십만 개 뇌세포가 매일매일 죽어나간다 그러거든요. 하지만 세포가 스스로 죽는 세포 자살형을 내가 뒤에 말씀드리다시피 잘만 하신다 그러면 얘를, 얘를 늦출 수도 있다. 즉 세포 자살형 치매는 퇴행성 치매라 하여 알츠하이머나 파킨슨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외부에 의해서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세포 타살형, 즉 혈관성 치매, 뇌혈관 질환이나 뇌종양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약물을 과다 복용을 하신다든지 여러 가지 고혈압 당뇨나 같은 대사질환에 문제가 온다든지 또는 알코올을 많이 드시면서 알코올 소명을 갖고 계신다 그러시면 환경 파괴형 치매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르신, 먼저 자가진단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잘 잊어버리셨다든지, 혹 약속 장소나 약속 시간을 잘 기억하지 못했다든지, 또는 말씀 중에 갑자기 어떤 단어를 갖다가 말씀을 하는 걸 잊어버렸다든지, 또는 생각하는데 오래 걸렸다든지, 아차!
가스불 끄지 않고 와서 혹시 또 음식을 태워본 적이 있으신지, 아니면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늘 해왔던 일을 갑자기 어렵게 느껴지거나 순서가 헷갈린 적은 없으셨는지, 이러한 다섯 가지 문항을 가지고 내가 치매인지 아닌지 간단하게 자가진단법으로 아실 수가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러한 스무 가지 항목이 있지만 주변에 계시는 가족분께서 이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한번 물어보셔서 열 가지 이상이 넘으신다 그런다면 치매라라고 생각을 하시고 주변에 가까운 보건소나 여러 가지 시설에 방문하셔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가장 중요한 오늘의 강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치매 환자 중에서 약 십 퍼센트는 과다성 행동이라고 하는 생소한 단어이신데 이러한 행동을 일으킨다고 하시거든요. 이러한 행동을 일으키는 원인은 뭔가 봤더니 심리적 원인으로서 자신의 환자의 기억력과 신체 기능이 저하되는 것에 대한 보상 심리, 두려운 거에 대한 이러한 부분, 그리고 또 치매가 진행됨에 따라서 상실되게 되는 타인과의 접촉, 친밀감에 대한 떨어짐으로 인한 보상 심리, 이러한 부분들이 치매의 심리적 원인으로서의 과다 성행동을 일으키고요. 두 번째로는 신체적 원인입니다. 그래서 치매로 인해서 뇌의 특정한 부위가 손상이 이루어졌다든지 또는 치매 약물로 인해서 약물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성욕구가 오히려 강해지는 이러한 경향이 있어서 성충동이 일어난다는 부분, 그리고 또 시각 및 청각장애로 인해서 성적인 환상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신적, 심리적 또는 신체적인 원인에 의해서 행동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치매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방법이 치매의 의약품인데, 의약품인데 보면 치매는 현재 의학 자체가 진단이 어렵고 많이 어느 정도 진행이 한 다음에 확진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또 치매약은 물론 치매약이 나쁘다는 부분이 아니라 치매약에 또 만만치 않은 또 부작용, 여러 가지 도표에서 보시다시피 아세틸콜린 분해 억제제다, 신경안정제다, 항염증제를 쓰고 있는 건데 이러한 부작용으로 인해서도 또 과잉성 행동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치매는 보시다시피 무엇가 가장 중요하시냐면요. 그렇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딛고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 강사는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십 퍼센트는 과다 성행동이라 그러는데 어떠한 행동을 할까요? 뇌의 특정 부위의 손상으로 인한 성욕의 증가입니다. 해서 자위행위를 한다든지 남성이, 또는 사람들 앞에서 옷을 벗는 행동을 한다든지, 또는 성기를 막 노출하는 행동. 그 옛날에 혹시 바바리맨 아시죠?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뜻은 아니지만 이러한 성기를 노출하는 행동을 한다든지, 또는 말도 안 되는 음담패설을 많이 이야기를 하신다든지, 또는 배우자, 상대방의 여성이 내 말, 그냥 내 배우자인 양 착각을 하셔서 다른 여성을 무조건 껴안으라는 행동을 한다든지 이러한 행동을 하는 부분을 과다성행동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오해의 소지도 있더라. 즉 본인이 그 수급 치매 환자 그, 그분께서 덥거나 옷이 너무 끼어서 옷을 벗고자 하는 이러한 행동을 한다든지, 또는 사타구니나 사타구니가 간지러워서 한다든지, 또는 이러한 부분이 본인이 불편해서 나타나는 행동이 혹시 과잉성 행동으로 오해를 일으킬 수도 있더라 하는 부분은 미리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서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애기에게 설마 내일은 아니겠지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자 보면 이러한 부적절한 성행동을 나타냈을 때 하셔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성욕 증가는 먼저 생각을 하실 때 내 손상에 의한 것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꼭 생각을 먼저 해주시고, 이러한 증상이 반복되거나 또는 심한 경우에는 그 어르신, 즉 치매 어르신이 당황하지 않도록 잘 살피신 다음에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약물 치료를 받게 하는 방법이 좋고요. 또 궁극적인 목적은 치매 환자가 다른 사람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게끔 꼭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킨십을 해주신다든지 끌어안아 주신다든지 또는 환자가 좋아하는 적절한 방법으로 애정을 표현하시는 방법이 이러한 과잉성 행동을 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는 또 남성 치매 환자가 이런 경우가 많다 그러는데 여자의 가슴을 더듬거나 이러한 껴안는 행동, 또는 주의를 끄거나 혹은 상대를 안심시키기 위한 행위일수록 있습니다만은 꾸짖거나 무시하지 마시고 그런 행동은 적절치 못하다고 조용히 말해주고 사람이 없는 곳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치매 환자가 성적으로 이상 행동을 보이는 것은 성적인 요구나 친밀감의 요구가 충족되지 않았음을 의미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산책할 때에 지긋한 눈빛으로 바라보시거나 손을 잡거나 등을 또 가볍게 부드러워 문질러 주시는 등 이러한 신체 행동을 하신다면 치매 환자 어르신께서는 마음의 편안함도 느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르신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과잉 성행동은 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치매 환자는 성에 대한 흥미를 잃어버림으로써 이러한 부적절한 성행동은 드문 편입니다. 하지만 성, 과잉 성행동이라고 하는 걸 이런 게 있더라라고 하는 그 자체만 아신다는 그, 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대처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치매 가능 위험인자는 도표와 같고요. 보시면 여성보다도 남성이 약 일 점 삼 배 크다는 거. 중요한 거는 우울증이 되시면 약 삼 점 영 배로서의 치매 가능이 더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 중요한 거는 치매는 잠복기가 이십 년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르신이 생각하셨을 때 건망증이 심해지거나 뭐하고 했었을 경우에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때부터 언제까지 이십 년 후에는 내가 치매 걸릴 확률이 크더라.
거꾸로 또 말씀드리면, 아, 이걸 아신다 그런다면, 인지하신다 그러면, 아, 거꾸로 내가 이것도 고칠 수가 있구나 라고 하는 희망을 충분히 가져볼 만 하시죠. 말씀드리겠습니다. 방법이 뭘까요? 첫 번째, 과다 복용주의입니다. 즉, 약물을 너무 과다했을 경우에 치매 위험을 높아진다는 결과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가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라고 하는 호모시스테인, 말씀도 어렵고 내용도 어렵습니다만 결국은 비타민 비군의 엽산을 많이 섭취를 하면, 이 근채소를 많이 섭취를 하면 어떻다? 이러한 호모시스테인, 즉 혈관성 치매를 예방할 수 있더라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 학습 활동입니다. 특히 복지관이나 사람 많은데 많이 나오셔서 큰 소리로 책도 좀 읽으시고 머리도 많이 쓰시는 게임이나 이러한 여러 가지 행동을 많이 학습할 수 있는 걸 많이 하신다 그런다면 치매로 하루에 이십만 개씩 죽어가는 뇌세포를 줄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중요한 사항이니까 기억을 해주세요. 어르신, 꼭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꼭 하셔야 정말 본인은 천국이고 가족은 지옥이고 나를 정말 슬프게 하는 자신을 잃어버리는 치매 예방할 수가 있으신데, 첫 번째, 잠자기 전은 피하시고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일회 삼십 분 이상입니다. 무슨 말이 꼭 하고 싶냐면 누우면 죽고 걸으면 산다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왕에 걸으실 때는 빠른 걸음으로 걸으실, 걸으실 수 있다 그런다면 치매에 걸리지 않는 확률이 약 세 배 이상 더 높다라는 말씀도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제때 골고루 식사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공복 시간은 최소 열두 시간 유지하는 부분이 있고요. 즉 저녁 여덟 시에 드셨다면 아침 여덟 시에 식사하는 게 장수할 수 있는 또 비법입니다. 그리고 왕성한 사회활동, 복지관이나 이러한 사람들 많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물론 코로나 예방수칙은 철저히 지켜가면서 이러한 활동을 했었을 때 치매를 예방할 수가 있더라. 그리고 독서나 신문, 일기 또는 정서적 안정 등 같은 경우에, 즉 조용한 힐링 음악도 좀 들으시면서 하는 이러한 정서적 안정도 꼭 필요하시고요. 또 중요한 거는 꼭 주무실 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라. 티비는 싫어요. 티비는 절대 안 되세요. 그리고 또 주무시기 전에 휴대폰 하는 거 자제해 주십사 하는 거고요. 해야 할 것이 있다면 하지 말아야 할 것도 분명히 있겠죠. 담배 피우시는 거 줄여주시고 가급적 끊어주시고 또 과음이나 폭음, 술 조심하시고 또 뚱뚱하게 살찌시면 아니 되옵니다. 뚱뚱하면 어디가 아프세요? 맞습니다. 무릎도 많이 아파지시거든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스트레스 안 받는 거겠죠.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도 합니다.
긴 시간 어르신 일단 시청 많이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그래서 꼭 기억하실 거는 치매는 잠복기가 이십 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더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이 들면 인생의 끝에 일어나는 어떤 사건이 아니더라. 평생에 걸쳐 이루어지는 과정이더라 라고 하는 앤 카르프라고 하는 의사의 말씀이었습니다. 어르신, 코로나로 시국은 여러 가지 어려운 시대이지만 가급적이면 집에 계시면 절대로 아니 되옵니다. 집에 계시 마시고 복지관도 나오시고 방역수칙 지켜가면서 주변 분들 손도 잡으시고 노래도 하시고 이렇게 즐거운 생활, 스트레스가 없는 생활을 만들어 가셨을 때 치매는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주변의 얘기가 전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생활을 꾸준히 살아가실 줄 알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 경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